안녕하세요. 사람과 사람 TV의 류영진 PD입니다. 사연을 받기 시작한 후 6건의 사연들이 제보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소중한 사연은 스토리상의 각색을 더해 방송됨을 알려드립니다. 오늘의 사연을 함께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류영진 PD님. 답답해서 글 올려봅니다. 저는 고희를 바라보는 늙은이입니다. 11살 때 부모님 따라서 뉴욕으로 왔고요. 미국에서 대학교까지 공부를 마쳤습니다. 그 사이 잠깐 한국에서 고등학교 1, 2학년을 서울에서 보냈습니다. 대학교의 전공은 호텔 경영학을 졸업했고요. 아들 둘에 딸 하나를 두었어요. 저의 아내와는 성격상 문제로 서로 맞지 않아 이혼하게 되었고요. 자식들은 성공해서 각자의 가정을 꾸리고 잘 살고 있습니다. 큰 아들은 저랑 같이 M사 호텔을 운영하고 있고요. 둘째 아들은 잘나가는 변호사가 되어 있고요. 딸은 의사가 되었습니다. 자식 자랑은 이제 안 하겠습니다. 사업체도 안정이 되어가고 자식들을 다 분가시키니 저의 고국인 한국에 자주 왔다 갔다 하는 편입니다. 그러던 중 한국에서 지인의 소개로 소중한 인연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나이는 차이가 좀 났지만 아이 둘을 키우며 씩씩하게 사는 모습에 반하였고 무엇보다도 저를 편안하게 대해주고 챙겨주는 모습에 서로 사랑을 하였고 사랑을 키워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사춘기의 애들에게 부담이 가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다정하게 대해 주었었고요. 아이들도 차츰 경계를 풀고 저를 받아주기 시작했습니다. 저와 그 사람은 서로 이혼의 아픔이 있었기 때문에 서로 보듬어 주면서 사랑을 키워갔습니다. 인생은 60부터라고 얘기했던가요? 저는 경제적으론 남부러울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의 사랑스런 여자친구가 있다는 것이 매일매일을 설레이고 즐겁게 하였습니다. 여자친구에게 물질적인 도움도 당연히 많이 해줬었지만 딸들인 혜진이와 수진이가 방학이 되면 미국으로 같이 초대도 하였고 아이들이 이제 저를 완벽하게 좋아하게 되어서 많이 기뻤습니다. 저희가 사랑을 키워가는 동안 여자친구의 딸들은 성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20대 초반에 둘째 딸인 수진이가 미국에서 유학을 원하게 되었습니다. 미국이라는 나라는 한국이랑 많이 틀립니다. 특히 동양인에 대한 인종차별과 치안 문제, 더구나 서툰 영어로는 생활을 할 수 없습니다. 영어가 안 되면 코리아타운 빼고는 거의 생활이 불가능하다고 보셔도 됩니다.
여자친구랑 상의 끝에 제가 머물고 있는 곳이 예전 아들들이 분가하기 전대 저택이라 방도 여러 개가 있고 그나마 치안도 좋은 곳이 어서 우선 이곳에서 생활하기로 하였습니다. 저는 약간 한국말이 완벽하진 않고 수진이는 영어는 많이 서툴었지만 많이 배우고 이곳 생활을 적응하며 친구들도 사귀고 바쁜 날들을 지내고 있었습니다. 수진이는 친구들이 하나 둘 늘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친구들과 파티를 다니기 시작했고 클럽도 다녔습니다. 미국의 문화는 많은 파티들이 있습니다. 특히 젊은이들에겐 서로 초대하고 초대받고 그곳에서 마음에 드는 이성과 만남도 이루어지고 수진이는 클럽도 자주 갔었고 외박하는 일들이 많아졌습니다. 이제 성인이 다 되어버린 아이한테 잔소리 하기에는 좀 그랬습니다. 그래도 몇 가지의 룰을 얘기를 해주며 그것만큼은 지키자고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가끔 속살을 드러내는 옷차림에 외출을 할 때면 내가 마치 아빠가 된 것처럼 걱정이 많이 되었었고 혹시 약을 하는 건 아닌가? 많은 미국 젊은이들은 약들을 많이 합니다. 남자친구가 생겼나? 혹시 돈이 필요한가? 어떠한 사건에 말렸었나? 등 걱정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여자친구와 매일 통화하며 조심스럽게 얘기했습니다. 일주일 뒤에 비행기를 예약을 해 주었고 겸사겸사 미국으로 오기로 했습니다. 수진이가 엄마가 온다는 얘기를 듣고는 저에게 엄마에게 어디까지 얘기했냐고 귀엽게 물어봅니다. 얘기를 조금 했다고 하니 내 옆에 딱 달라붙어서 애교를 부립니다. 나쁘지는 않고 좋지도 않은 복잡오묘한 감정들이 듭니다. 며칠 전 술이 많이 취해 온 날 저에게 안겼을 때가 불현듯 생각이 납니다. 20대의 풋풋한 젖살의 냄새를 풍기며 꼭 안겨 저를 안고 술 주정을 했었습니다. 저의 심장은 요동을 쳤었지만 수진이를 잘 어루고 달래서 침대에 뉘었었고 전 제 방으로 돌아와서 요동치는 심장을 달래고 뜬 눈으로 아침을 맞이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수진이는 제가 주로 마시는 위스키를 가지고 와선 엄마랑 언제까지 사귈 거냐고 물어봅니다. 이런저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몹쓸 상상을 해봅니다. 안 되는 상상이었습니다. 취기가 오릅니다.
빠져듭니다. 점점 나의 시선은 수진이의 가슴 쪽으로 향해 있는 걸 느꼈었고, 수진이도 그런 나를 알고 있었었고, 결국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고 말았습니다. 그토록 서로가 원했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일말의 양심 따윈 없었습니다. 계속 탐하였습니다. 수진이의 젊음이 내게 오는 것 같았습니다. 수진이는 엄마가 오는 걸 불편하게 생각합니다. 수진이는 엄마를 엄마로 생각하지 않고 경쟁자로 생각합니다. 엄마가 빨리 한국으로 돌아가기를 은근히 바라고 아무것도 아닌 것을 가지고 말다툼을 합니다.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저는 여자친구와 며칠을 보낸 뒤 한국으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다시 수진이와 불같이 사랑했습니다. 이제는 저를 허니라고 부릅니다. 제 머릿속은 이제 수진이로만 꽉 차 있습니다. 이 아이한테 세상 모든 걸 다 주고 싶습니다. 멋진 집이며 좋은 차며 제가 줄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주고 싶습니다. 이렇게 빠져드는 제 자신이 무섭게 느껴집니다. 집착이 생깁니다. 수진이가 친구들 만나서 노는 게 싫습니다. 스타일을 바꿔 옷도 캐주얼하게 입어보고 염색도 해봅니다. 여자친구와 통화가 싫어졌습니다. 두 달이 지났습니다. 수진이가 저를 어떻게 생각할까 생각을 해봅니다. 나이 많고 돈 많은 늙은이? 정말 사랑하나? 괴로워집니다. 수진이는 저에게 20대의 감정을 느끼게 해줬었지만 이젠 겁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혹시라도 소문이라도 나면 어떡할까? 우리 아들, 딸, 손주, 손녀들이 알면 뭐라 생각할까? 여자친구가 알면 나를 뭐라고 생각할까? 난 쓰레기인가? 아직까지 시한폭탄 같은 관계를 유지하며 살고 있습니다. 지금 내 마음은 솔직히 저의 자신이 도의적으로 상당히 큰 죄를 지었다고 생각합니다. 타국에서 항상 외롭게 살았었던 나를 행복하게 해주었던 너무 소중한 사람들에게 너무 죄송한 마음이 듭니다. 모녀에게 있어서는 안 될 일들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차라리 둘 다 나를 떠나버려서 원래대로 외롭지만 혼자 있는 나를 생각해 봅니다. 제가 많은 물질들을 주고 싶은데 어떤 얘기를 꺼내며 상처 주지 않고 끝낼 수 있나 생각해 봅니다. 류영진 PD님, 저의 욕정을 못 이겨 이런 일들이 생겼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 늙은이에게 욕을 해도 괜찮습니다. 이상 제보자의 사연이었습니다. 우선 고민이 많으셨을 텐데요. 이렇게라도 사연 보내주신 것에 대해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우선 사랑이라는 건 나이와 국경을 초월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닌 건 아닙니다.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제보자님의 소중한 여자친구 그분 입장이 되어 보시면 어떨까요? 그 심장이 찢어지다 못해 후벼 파는 느낌일 것입니다. 나의 연인이 나의 딸과 부적절한 관계를 하였고 그걸 알았다고 했었을 때 이건 이혼의 아픔을 갖고 있는 여자친구분에게 악마의 짓을 하신 겁니다. 사랑이 아닙니다. 물론 수진이도 성인이지만 고의를 바라보시는 어른께서 사랑이라는 감정을 핑계 삼아 욕정을 해결하신 겁니다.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측면을 고려하지 않는다면 결국 더 상처를 남기게 될 것입니다. 상대방의 가족과의 관계를 고려하고 그들에게 미칠 영향을 진지하게 생각해 보세요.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먼저 이별을 고하시고 떠나십시오. 경제적으로 성공하신 분이니 물질적으로 많은 보상을 해주시고 떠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여자친구분에게도 굳이 먼저 얘기를 해서 가족 관계를 박살내는 일 없도록 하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래도 소중한 사연을 보내주신 어르신에게 쓴소리를 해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도 의견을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가슴 속으로만 끙끙 앓지 마시고 사연을 보내주십시오. 소개란에 있는 메일로 많은 사연 부탁드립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 사람과 사람 TV의 유영진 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